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최근 지난해부터 이어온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사업이 힘들어지기도 하고 과거와 같이 마음껏 예배드리거나 교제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많은 이들은 인생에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은 이 같은 위기에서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고백을 남겼을까요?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며 생명의 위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지 않고 지켜주셨습니다. 다윗은 모든 원수와 사울에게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셨을 때 이런 고백을 노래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의 고백을 메시지 성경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죽음의 물결이 밀어닥치고 마귀 물살이 덮쳤다. 지옥끈이 꽁꽁 묶여 죽음의 덫에 출구가 모조리 막혔다. 이리도 험악한 세상, 나는 하나님께 외쳤다. 나의 하나님을 소리쳐 불렀다. 그랬더니 당신 왕국에서 들으셨다. 내 부르짐을 들으시고 나를 당신 앞에 불러주셨다. 나를 독대해 주셨다. 땅이 진동하고 요동치며 하늘도 나뭇잎처럼 흔들렸다. 사시나무 떨듯 떨었다. 그분께서 격노하셨기 때문이다. 코로 씩씩 연기를 내품으시고 입으로 불을 내품으셨다. 불혀들이 널름거렸다. 하늘을 말아내리시고 땅을 밟으셨다. 그러자 땅 밑으로 심연이 패였다. 날개 돋친 생물을 타고 바람 날개를 타고 날아다니셨다. 먹구름을 외투로 두르셨다. 그러나 혜성처럼 거대한 불빛이 나타났다. 그분의 빛나는 구름이었다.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천둥소리를 내셨다. 높으신 하나님께서 고함을 지르셨다. 하나님께서 활을 쏘셨다. 일대 아수라장이 되었다. 번개를 내리꽂으셨다. 다들 혼미백산 달아났다. 하나님께서 노하시며 폭풍 분노를 터뜨리시자 대양의 숨은 원천이 드러나고 대지의 깊은 심부가 까발려졌다. 그러나 이 몸은 그분께서 붙잡아 주셨다. 하늘에서 바다까지 손을 뻗어 끌어올려 주셨다. 그 증오의 바다에서 그 원수가 일으킨 혼돈으로부터 내가 빠져든 그 공허로부터 쓰러진 나를 그들이 걷어찼지만 하나님께서 내 곁을 지켜주셨다.
그분께서 나를 탁 트인 들판에 세워주셨다. 나 구원받아 거기 섰다. 놀라운 사랑이여. 내 삶의 모든 조각을 다 맡겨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작품을 만들어주셨다. 내 행위를 깨끗이 하자 내게 새 출발을 허락해 주셨다. 진정 나는 하나님의 도에 늘 정신을 바짝 차렸고 하나님을 예사롭게 여기지 않았다. 매일 나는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을 유심히 살피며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애쓴다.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길을 걷는 듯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히 내딛는다. 내 마음을 열어 보여드리자 하나님께서 내 인생 이야기를 다시 써주셨다. 주께서는 주를 붙드는 이를 붙드시며 주께 진실한 이들을 진실이 대하십니다. 주께서는 선한 이들을 선대하시며 약한 이들을 짓궂게 괴롭히십니다. 주께서는 밝히시는 이들의 편을 들어주시며 콧대 높은 이들의 콧대를 꺾어버리십니다. 하나님, 길에 돌연 주의 빛이 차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어둠을 몰아내 주십니다. 이 몸 날강도 떼를 박살냅니다. 높다란 담장도 뛰어넘습니다. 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그분의 길은 쭉 뻗은 평탄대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길을 모두 검증된 길, 그분은 누구든 달아나 몸을 숨길 수 있는 은신처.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사랑이시며 우리의 은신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이야기를 다시 써주십니다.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